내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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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키지를 투표로 뽑게 될 줄이야. 몸가님의 손으로 뽑는 최 아바타 세트 coming soon. 일주일 동안만 진행하는 투표로 여러분들의 패키지를 정하게 됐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바로 알아보죠. 역대 특판 아바타 세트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아바타 세트를 골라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투표의 결과로 만들어질 패키지도 기대해주세요. 라는 문구와 함께 이거 개도, 이거 지옥, 이거 아시아, 이거 지옥이고 이거 해군 제독이죠. 예전에 팔았었던 아바타 세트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표를 통해서 이걸 결정한다고 하는데요. 아라드 어워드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남귀검사부터 총검사까지 총 14개 직업에 대해 각각 원하는 특판 아바타 세트에 투표하고 보상을 받아가세요. 자, 그래서 인게임 내에서 투표를 하는 것 같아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투표를 하게 되면 주는 보상이 또 있네요. 레미 50개, 코인 10개, 좋아요 칭호? 쓰레기. <laughs> 자, 어쨌든 인게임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아라드 어워즈 버튼 있고요. 여기 총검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아바타 세트를 정할 수가 있네요. 아, 이게 캐릭터별로 정하는 거네. 다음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들쑥날쑥 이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로 통일되지 않고 캐릭터별로 자기들이 원하는 걸 이제 투표를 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캐릭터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내가 가령 이전에 가지고 싶었었던 뭐 에테르나 세트를 갖고 싶다, 남기검사, 요거 투표하시고, 뭐 여마법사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내가 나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다 좋지만 뭐 아시아 여행도 있을 것이고 베키가 있었던 코스프레 세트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천사와 악마 세트, 이것도 정말 핫했던 아바타로 기억하고 있고, 뭐 제국의 용사, 뭐 오형짱 룩, 이거 <laughs> 고르실 분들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인기 있는 품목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골라서 투표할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참 새롭게 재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 그냥 진각성에서 패키지를 그냥 내면 좋아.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캐릭터별로 투표할 수 있는 아라드 어워즈, 기존에 나왔었던 패키지들이 모두 다 이렇게 포함이 된 걸 보니까, 그래서 어떤 패키지가 다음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하나 확실한 거, 투표로 만들어진다는 것, 그리고 투표에 참여하면 아주 소소하지만, 매우 소소하지만 레미 50개, 코인 10개, 좋아요 칭호 상자를 준다는 거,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이벤트가 하나 더 나왔죠. 위클리 던파 계획팩 해가지고 매주 던파를 플레이하면 이제 계획팩을 준다라는 이벤트인데, 뭐 1일 미션 깨고 뭐 파죽성 깨고 마이스터 실험실 깨고 이스핀즈 깨면 뭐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지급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버프도 준다고 하네. 마이스터 실험실과 파괴된 죽은 자의 성을 입장하면 피해 증가 20%, 버프력 증가 20%가 들어가서 부캐릭터 키우실 때 혹은 새로 복귀했을 때 아주 유용한 버프를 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벤트 미션 같은 경우는 아까 봤었던 것처럼 1위 미션 12회, 파죽성 2회, 마이스터 실험실 2회, 이스핀즈 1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입장권 상자 여러분들 마이스터 실험실 expert 네, 어쨌든 뭐 요런 입장권, 황혼의 수정 400개, 어비스 300개, 사방에 분열된 기운 48개, 그리고 이벤트 주간 미션 깰 때마다 공명장비 50레벨 선택상자 3개를 총 얻을 수 있네요. 이벤트 캐릭터를 하게 되면 요렇게 파죽성 2회, 그리고 마이스터 실험실 expert 입장권, 네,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업데이트는 꽤 있습니다. 일단 불의 숨결을 목도하라 이벤트 보상이 지급이 됐죠. 요렇게 여러분들 클리어 하셨으면 1주차 클리어 보상 이렇게 인벤토리에 하나씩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한번 지금 볼까요? 이거를 까보면 이명 각인권이라고 해가지고 이명을 각인할 마지막 불의 숨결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불의 숨결 무기가 지금 없죠? 이게 있으려면 지금 기계혁명 무기가 3개는 있어야 되고, 그리고 바칼레이드 재료가 또 200개가 넘게 필요하다 보니까 사실 지금 이 이명 각인권을 쓸 수가 없는, 약간 이건 애물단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끝이 아니죠? 네, 칭호도 있으니까 불의 숨결을 거둔 자 칭호. 아, 오, 에픽 칭호예요? 에픽 칭호인지 몰랐는데. 자, 요거를 스킨을 적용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오, 불의 숨결을 거둔 자. 야, 그래서 내 캐릭터 위에 이렇게 깃발이 딱, 어우, 정말 멋있네. 자, 이렇게 불의 숨결을 목도하라 이벤트 보상도 지급이 됐고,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죠. 오늘 업데이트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바칼레이드가 일단 하향됐어요. 버그 수정 이꼴 하향. <laughs> 그래서 바칼레이드에서 어처구니 없게 전진 몬스터 파괴 실패하고 다음 전진 몬스터 만나면 그냥 바로 뻥! 에? 그 스피라치가 무력화 상태에서 phase 전환됐을 때 이게 진행이 안 돼요. 스피라치가 무적인 상태로 데미지가 달지 않는 버그. 저 이것 때문에 클리어 실패한 적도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고쳐졌고, 그리고 뭐 최후의 일격 던전 진입했을 때 클라이언트 비정상 종료되는 거, 그리고 경매 보상 중에 일부 경매 품목이 비정상적이었던 거, 뭐냐? 지편린 원래 300만원인데 100만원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건 고치지 말지! 칠용 쓰시던 분들 무력화 게이지에 따른 피해 증가 옵션이 동작하지 않았다고 해요. 엑?
폰진룡이셨다는 거고요. 그리고 옵티컬 컴패스, 이거는 그냥 단순 표기 오류인데 이거는 진짜였습니다. 짭칸이죠. 짭칸 팔찌에 피나치 일부 패턴 중에 독 데미지를 방어할 수 없는 게 있었어요. 그게 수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짭칸 억까당하는 거 어느 정도 버그 수정으로 고쳐졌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사실 짭칸 같은 경우는 이게 문제죠. 짭칸을 사람들이 요즘 쓰기가 좀 어려운 게 이게 5초 동안 자신 또는 보호막이 피격되지 않을 때 충전됩니다. 근데 바칼레이드에서는 뭐만 하면 맞고, 뭐만 하면 내가 상태 이상 걸려있고, 뭐만 하면 뭐가 불어오고, 뭐만 하면 뭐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내비게이트 팩의 쉴드가 찰 일이 좀 너무 없어요. 보호막이 주인 이 장비가 바칼레이드에서는 채택하기가 좀 많이 어렵지 않나, 그래서 이걸 좀 고쳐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이것 때문에 짭칸, 아칸한테 그냥 거의 뭐 뒷방 늙은이 취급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개선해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피격 데미지를 상태 이상으로 전환하는 아이템 상변 팔찌죠. 출혈, 감전, 중독, 화상. 이 아이템이랑 피격 데미지를 속성 공격으로 적용하는 아이템을 동시 착용했을 때 상태 이상 피격 데미지가 속성 저항에 영향받는 현상 수정 하향입니다. 속저법석 끼시는 분들 엄청난 하향이에요. 그리고 장착 아이템 효과로 전환된 상태 이상 피격 데미지가 캐릭터의 피격 데미지 증가, 감소 옵션을 다시 적용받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정말 길게 되어 있는 내용인데 한마디로 정리하면 블베아 끼시던 분들 상향입니다. 블베아는 이 패치로 받는 데미지를 한 9% 정도 덜 받게 됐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좀 억울했죠. 블루베리 라머의 피격 데미지가 비정상적으로 들어와서 사실 우리가 그동안 플레이하면서 한 10% 정도 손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받는 데미지가 굉장히 아팠고 블베아 버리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버그였습니다. 그게 이번에 고쳐지는 거고요. 하향되는 것도 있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효율이 좋았었던 거, 이거 하나만 껴도 충분했네 싶었던 받는 데미지 감소 효과가 중복되는 부분이 있었죠. 가령 예를 들면 여러분들 용옥 끼셨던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은 뭐 출혈 반지, 아니면 골드윙 반지, 뭐 석화 벨트, 뭐 이런 피해 감소시키는 장비들을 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 장비들은 의도된 것보다 효율이 좋았어요. 근데 이번 패치로 그 효율이 증가치가 감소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득도 있지만 실도 있다. 블루베리 라머만 끼시던 분들은 상향. 근데 이제 내가 기존에 용옥 정도 챙기고 안 아픈데 싶으셨던 분들은 이상하게 좀 더 아픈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패치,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버퍼나 이제 딜러분들, 이제 내가 생존에 좀 자신이 없으셨던 분들은 속저법석 많이 채택하고 계셨을 것 같은데 이거 엄청 하향됐습니다. 농담 아니고 한 20, 30% 더 아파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속저가 상변딜에 이중 적용됐던 게 고쳐지게 되면 그냥 나 안 아픈데? 나 무적인데? 해가지고 이제 절대 안 죽었었던 그 현상은 이제 진짜 거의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바카를 봐야겠지만 피하실 건 이제 피하셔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블루베리를 한번 끼시던 분들은 이제 나 괜찮아졌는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 기타 버그들 조금 수정이 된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이번 주 업데이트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패키지를 유저 투표로 뽑는다. 아, 참 재미있는 방식인데 그냥 진각성에서를 내줬으면 어떨까 하는 <laughs> 아쉬움은 조금 있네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던전앤파이터 관련 소식 누구보다 빠르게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